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티비 모두싹 TV.
농민들 좀 살 수 있게끔 좀 이쪽 좀 한번 농민 좀 한번 쳐다봐 주세요. 농협이 빚은 잔뜩 져놓고 갚지도 못하고 이거 어떡합니까? 도망갈래니 어디로 도망갑니까? 하늘로 도망가야 못 쫓아올 거 아니에요. 잡수는 분들이고 저희고 모든 사람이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농사를 짓-, 짓겠다고 지었는데 결과는 가격이에요. 가격이 안 나옵니다.
아니 뭐든지 그냥 수입만 해가지고 그냥 뭐 조금 가격 좀 올라가려고 하면 수입 좀 수입 잔뜩 해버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제 요 끝에는 여기는 비닐도 이 밑에다 안 씌우고 그냥 요, 요, 요 쬐끄만 줄은 이 여울 가진 아무 거라 그냥 그 마늘을 되는 대로 막 꼽아 놓은 건데 여기도 이렇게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요 예쁘게 조그만 것들이 자랐어요.
요 앞에.
예예, 맨 앞줄 요거 요거.
농약방에 가서 무름병 약을 한번 사다가 주어본 일이 없거든요. 모두싹만 쳤어요, 이게. 계속 주기적으로. 근데 병이 없다는 거. 첫째 병이 없다는 거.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누가 먹을지는 몰라도 먹은, 먹는 분들이 그만큼 좋다는 이야기예요, 건강상. 약 준 것보다 나았잖아요. 나는 몰라요. 여하튼간에 그, 그건 전문이 아니니까 나는 모르지만은 약 줘서 키운 이 쉽게 말해서 마늘하고, 야, 쉽게 말해서 이것은 모두싹은 약이 아니잖아. 하나, 한마디로 영양제 같은 역할이잖아요. 이것도 황, 그렇죠. 응, 황으로 생각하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게 같이 되면서 이 화학약을 안 쓴다는 것이 난 제일 좋아요. 농민으로서 정말 너무, 너무나 창피하고 너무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농약 없이 제초제 없이 한번 이 마늘 키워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어요.
왜요? 그냥 풀밭 아니에요?
풀밭이에요.
풀밭 가운데 마늘이 있어요.
근데, 어,
풀을 키웠는지.
아, 그래도 이 풀 속에서 하나씩 이렇게 나오는 이 맛이라는 게 말도 못하게 좋아요. 예.
아, 그 풀속 안에 마늘이 있었군요.
예. 예, 이런 마늘이 이 풀 속에서 나온다는 게 참 대견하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풀이 나도록 하신 이유가 뭐예요?
친환경 쪽이다 생각하고 한번 해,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그 내가 친환경 하시는 분한테는 너무 미안하니까 그 말은 못 하겠고 시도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아,
<laughs> 내년에는 더 잘할랍니다. <laughs>
이거 풀 세 번 매준 거예요.
아,
세 번 매줬는데도 풀을 못 이기겠더라고요.
예.
아,
이건 아주 쬐끄만 애기.
예, 알맹이가 이렇게 커요.
잘 여물었어요.
음,
그리고 빡빡 여물었잖아요.
아, 잘 찼어요.
어, 이게 쪽수 많다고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이렇게 하나, 한 알이 이렇게 큰데, 이렇게 크면 뭐 괜찮잖아요. 큰 게 많이 나오면. 그렇잖아요?
이야,
올해는 멋모르고 한 거고 내년에는 올해 한 거를 토대로 더 열심히 더 노력해서 더 좋은 마늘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저, 저것보단 더 맵다니까.
조, 조금만 먹어볼게요. 조금만.
이거는.
이쁘다, 크다. 여기 건드려.
원래 저건 안 매운 거고, 그러니까 이것은 청양고추 완전히. 안 먹어요.
아.
이거 마, 말을 못 하겠다.
근데 이게 아니
요걸로요. 김치 담아 놔봐요. 김치 끝내줍니다.
야,
예.
이게 마늘 하나에서 나온 거예요, 이거?
예, 보기에는 조그만 해도 까보면 이렇다니까요. 이게
알이 커 이게.
어.
알맹이가 커요, 이게. 이거.
아니, 마늘 농사가 그렇게 잘 됐는데 그래도 문제가 있다면서요?
예. 그러면요.
가격이요. 판로의 가격.
왜요?
너무
너무 싸요. 나 하늘에다 이력서 쓰고 싶어요. 지금 심정이.
왜 이랬어요?
정말 너무 여기다 돈을 많이 들이고 비용 많이 들고 인력비 비싸고. 근데 지금 다 빚지고 이 짓을 했는데 이 마늘값이라도 나와야 빚을 갚을 거 아니에요. 모든 정부의 그 저 정부 요원 여러분들, 우리 농민들 좀 살 수 있게끔 신경 좀 써주세요. 너무너무 이러니까는 농사 짓는 사람들이 다 빚에 허덕이고 모든 사람들이 농사, 농민이 살아야 모든 사람이 살고 농사에 어, 들어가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제가 농사를 져보니까.
농업인들이 주위에서 먹여 살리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첫째, 중장비. 저 농기계 있잖아요. 농기계 그냥 농민이 다 먹여 살리잖아. 거기 딸리는 부속품. 자동차보단 이 농민이 자동차 사업 살리는 것 이상으로 이 농민이 살리고 있어요. 철물점. 뭐, 뭐, 없는 게 없어요, 주위에.
아니 온갖 거가 다야.
우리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고 수백 사람이에요. 수백 사람. 그것을 다 우리가 우리 돈으로 해서 다 그 사람들 먹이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빚지고
거기다 대고 또 인건비 있잖아요. 인건비가 요사이 팔만 원, 구만 원. 이것도 없어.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 가요.
십이만 원까지 가요.
사람 정말 죽겠어요. 이러다가 정말 아니 아니라 하늘나라로 이사가는 사람이 한둘이 아닐 겁니다. 제발 좀 이 가격을 좀 어?
아,
정부에서 좀 어떻게 좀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나가다가는 정말 살 사람 없습니다.
이 지금 마늘이 가격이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말을 못해요.
가격이 없어서 가격이 없어서 갈아 엎질러요.
종잣값도 안 나와요. 종잣값도.
갈아 엎어버린다고요.
응?
갈아엎으면 누가 보상해 줍니까?
우리는 이렇게 어디에 이렇게 그 계약 조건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가르면 갈아엎는 걸로 끝나고 하면은 인건비가 안 돼요. 그 지금은 농협이 빚은 잔뜩 져놓고 갚지도 못하고 이거 어떡합니까? 도망갈래니 어디로 도망갑니까? 하늘로 도망가야 못 쫓아올 거 아니에요. 정말 정말 너무 속상해요.
아, 이렇게 잘, 이렇게 농사가 잘 되고 이렇게 마늘이 훌륭한데도 이걸 갈아엎어야 된다고요?
괴롭습니다. 가격이 없어요.
예, 그렇죠.
가격이 없어요.
너무, 너무 인건비도 안 나와요.
가격이.
가격 대, 가격 대비. 아무것도 안 돼요, 이게.
작년에 얼마였죠?
작년에, 예, 작년 가격만 줘도 좋겠어요.
작년 가격만 돼도 괜찮겠어요.
작년에 얼마였어요?
제가
작년에 종고 상짜리 그냥 저희 삼천이백 원, 삼천삼백 원 받았어요. 키로당.
지금 금년에는 이천 원 그래, 이천 원, 이천백 원 뭐 그래요.
아니 그거보다도 이 서울에다 이걸 한번 올리려고 그랬어요. 인건비 없어서 인건비 만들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물건 올려오지 말래요. 서울에서. 왜? 경매하다 경매를 중단을 시켰대요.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러면 그 마늘은 다 어떡합니까? 애지중지 키워가지고 잘 키우겠다고 이렇게 땀 흘리고 온갖 풀을 다 그냥 놔두고서 이렇게 키웠는데 정말 농사 한번 제대로 져서 모든 분들 건강 위해서 잡수는 분들이고 저희고 모든 사람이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농사를 짓-, 짓겠다고 지었는데 결과는 가격이에요. 가격이 안 나옵니다.
수입 조금만 하고 우리 국산으로 좀 돌려줬으면 좋겠어요.
아, 수입을 많이 하나요?
예, 이거 수입 많이 해요. 수입 조금만 하고 좀 돌려줬으면 좋겠어. 아니, 뭐든지 그냥 수입만 해가지고 그냥 뭐 조금 가격 좀 올라가려고 하면 수입 좀, 수입 잔뜩 해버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누구 말대로 어느 거 뭐, 먹고 살 것은 해줘야지. 먹고 살 것은.
이 농민들 좀 살 수 있게끔 좀 이쪽 좀 한번 농민 좀 한번 쳐다봐 주세요. 정말 아주 그냥 절절히 그냥 아주 애원합니다.
그만이요. 그만이요. 너무 많이 하지 마. <laughs> 힘 빠진다. <laughs>